관세음보살 신앙 같은 것을 말이지, 이건 내가 얘기하지 않았어요. 그러면 그런 거 전혀 없는데 왜 그런 얘기가 나오느냐 하면 방편설이라는데, 근데 자세히 읽어보세요. 그 자세히 읽어보면은 뭐라고 써있냐면은 거기 물론 본문품에는 전혀 그 나무랄 데가 하나도 없어요. 아미타불을, 나무아미타불을 염불하라, 부처님을 자꾸 생각하라 하면은 나중에 죽어서 저기에서 태어난다 하는 그 사상을 가지고 있는 게 서방정토, 서방극락정토 왕생사상인데, 그 정토신앙이라고 하는 것인데, 그 경도 자세히 읽어보세요. 자세히 읽어보면 뭐가 되어 있냐면은 계정혜 육바라밀다. 이거를 열심히 실천해서 마음이 맑아지지 않으면은 암만 그 이름을 외워도 소용없는 것이야. 가장 중요한 것은 아마 대중들이 가장 하기 싫은 것일지도 모르지. 계를 지켜라. 참선을 해라. 그리고 지혜로워져라 하는 것 대중이 못한단 말이야. 아이고 쉬운 거 없나? 쉬운 길, 응? 쉬운 길. 이런 말을 외우면 돼 하는 거. 이게 방편설이지. 어떤 분이 나한테 이렇게 질문지를 하면서 뭐라고 그러냐면, 그런 연세가 많으신 분인 것 같은데, 남묘호렌게교를 부르는 종교가 우리나라에 많이 들어와 있다 이야. 많이 들어와 있죠. 이 대구 지방에 뭐 많은 줄로 압니다. 그런 신도도 여기 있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 분들은 이미 전투적인 그런 교단이 형성돼 있어가지고 자기네들의 그 주장하고 다르면은 그냥 막 싸우라, 막 때려 부셔라 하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과감하게 얘기를 하면은 아마 어디서 무슨 일을 할지 몰라요. 테러를 내가 당할지도 몰라요. 그 가장 가장 극단적인 것이 창가학회예요. 창가학교가 있으면 창가학회 이름을 싹 바꿔가지고 뭐라고 하냐면 일련정종이라고 간판 붙여다가 우리말로 나무묘법변화경 뭐 이렇게 이거 남묘호렌게교 일본말로 부르다가 옛날에는 동방요배를 해서 우리가 국민학교 때부터 익혀온 건데, 일본 놈들이 일본을 조국으로 삼고 일본의 천조 대신 그 건국의 신을, 여신을 태양신이지만 그 무당인데 그 태양신을 받들어 모셔라 그래가지고 동쪽으로 향해서 절하게끔 하는 그 동방요배를 시키고 있었어요. 그 일련이라고 하는 사람 자신이 그 종파를 만들면서 본래 일련이라는 사람 자체가 좀 그렇게 국수주의적이고 편협한 사람인데, 일본 사람들은 성인이라고 칠지 모르지만 우리들로서는 침략적인 그런 하나의 승려라고 볼 수밖에 없는데, 그 일련이라고 하는 사람이 한때 일본에서도 박해를 받았어요. 그러면서 내가 일본의 기둥이 되겠다. 일본국의 기둥이 되겠다. 그래서 국주회라는 게 지금도 있어요. 일련종을 믿는 사람들은. 국주회, 우리나라의 기둥에 일본의 기둥이 되겠다. 이게. 응? 그래가지고 일본을 지키는 그런 구실을 하겠다고 그러면서 이제 나섰는데, 응?
그 사람들의 사고방식, 그 사람들이 그 이름만 외우면 된다고 이렇게 하면서 교묘하게 우리나라의 그 가난한 대중들 속으로 파고 들어가죠. 기성교단이 별 중요한 일을 안 하기 때문에 그 속에 파고 들어가서 돈도 대주고 병자도 고쳐주고 뭐 한다고 다 그러죠. 응? 아, 근데 거기도 참 병도 잘 고쳐주고 그러더라. 응? 그러는데 이런 효과는 있는 것이죠. 이거는 일반적으로 정신의학 혹은 그 심리학 쪽에서들도 얘기하는 것이지만은, 사람이 그 아무리 뭐랄까 그 이치에 맞지 않는 것이라 할지라도 이치에 맞고 안 맞고 간에 사람이 요가라고 할까요? 참선이라고 할까요? 그 정신을 집중시켜서 의결시키는 어떤 하나의 그런 그 정신 상태 속에서는 비범한 어떤 그 효과가 나타나질 수 있는 것이라는 사실. 병도 고쳐질 수 있고 무슨 그 비상한 그런 그 작품도 만들어낼 수가 있고 무슨 힘든 보통 능력으로는 못 해내는 그런 일도 다 해낼 수 있는 그런 위력이 생긴다는 것은 이것은 일반적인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그 카테고리 안에서 그런 측면에서 이런 문제는 해석하면 되는 겁니다. 병을 고치는 것은 쉽게 누구든지 다 고치는 것이에요. 그렇게 그런 것으로 고칠 수 있다. 그러나 그것은 병을 고치는 것이지 문제는 지금 뭐냐 하면 우리들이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이제 제가 얘기하려고 하는데 불교가 뭐 하자고 하는 것이냐면 개인의 그 뭐 병 고치고 개인의 이제 그 재난을 막고 뭐 이런 것에만 국한돼서 되는 것은 아니란 말이지. 불교는 개인이라고 하는 문제를 생각을 안 한다는 말이에요. 개인이라기보다도 개인은 개인의 문제를 전체의 문제하고 대해서 생각하지 않는단 말이죠. 이 우주 자연 속에 얽히고 설킨 존재로서 다른 사람들하고의 관련 없이 과거의 사람들 혹은 미래의 사람들하고도 밀접한 관련을 갖고 옆으로도 지금 아는 사람뿐만 아니라 모르는 사람들하고도 밀접한 관련을 갖고서 살고 있는 그런 존재가 인간이라고 하는 존재. 그렇기 때문에 인간이 자기 눈앞에 있는 요 시간의 문제, 또 자기라고 하는 한 조그만 덩어리의 문제, 이것만을 해결하려고 근시안 쪽으로 그 시간, 그 장소에 그것만을 이걸 들여다본다고 해서 전체적으로 궁극적으로 마침내 정말 보통 우리가 얘기하는 행복한 그런 그 목표를 달성할 수 있냐면 그게 아니다. 또 지금 당장에는 뭘 고친 것 같아도 또 다른 것 때문에 우리는 당한단 말이지. 다른 사람들이 다 역시 같은 그런 사고방식을 갖고 가거나 많은 사람들이 그렇게 안 가더라도 그 전체를 생각하면서 그러면서 자기를 희생하고 살아가는 그런 보살 같은 그런 존재, 그 보살로서의 그런 역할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어서 그 힘이 크게 이제 전체까지 미쳐가는 그런 상황이 생기지 않으면은 우리 각 개인이 살고 있는 이 전체 사회는 이것은 결코 평온한 그러한 날을 누릴 수가 없다는 거예요. 전체하고의 관련 속에 나 자신의 그런 행과 불행은 여기서 문제가 되어야 된다고 생각하는 것이죠. 불교는 이런 그 나와 이 전체라고 하는 문제에 있어서 나라고 하는 것이 우선 이건 억지로 쓰는 게 아니라 나라고 하는 것은 없다는 말이지. 이치를 따져봐라. 인연 따라서 생긴 거 아니냐. 인연의 도리만 알면은 분명히 안다 말이지. 없는 거 변계소집상이라고 하는 얘기 유식에서 얘기했잖아요. 이것이 거짓말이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 변계소집상에 사로잡히지 말라고 그래요. 사실은 있지도 않은 것을 있다고 만들어 놓고 그리고 거기에 매달려 가지고서 고민을 한단 말이에요. 내가 이런 얘기를 하니까 갈피를 못 잡겠다. 동쪽에는 아축불이라는 이름을 붙여주었어요. 나중에. 이름을 붙여서 많이 모르지. 아축불. 관세음보살하고 아미타불은 그것은 관음경을 통해서 잘 알려져 있으니까, 혹은 또 이 아미타경을 통해서 잘 알려져 있었고, 중국에도 이런 그 대중들의 그 불교, 대중들의 학은 이 방편, 이것이 많이 이제 그 통속화 됐었기 때문에 그런 불교가 우리나라에 그대로 들어오면서 우리나라도 똑같은 양상을 나타내게 됐던 것이에요. 참 우리나라의 신라나 이 신라가 통일을 할 바로 그 직전과 통일을 하고 난 후에 한 200년 동안, 그동안에는 중국이 어떤 나라였냐면 중국이 당나라였어요. 당나라에서 이제 송나라로 가요. 중국의 역사상에서 제일 평화롭고 문화적으로 건전한 그런 시기는 당나라, 송나라 시대였습니다.
그것을 소위 저 서양에서 로마 제국 시대가 좀 그랬던 것처럼 그것을 팍스 로마나라고 그러듯이 이 동양에서 그 중국 대륙에 가장 멋있는 평화가 이루어졌던 것을 당의 평화라고 그럽니다. 당나라 시대의 그 문물이 굉장했어요. 그런 시대였기 때문에 중국 거를 모방을 해도 우리 신라의 그 문화라고 하는 것은 건전한 문화가 될 수밖에 없었어요. 참 건전했어요. 오히려 우리가 중국에다가 가르쳐주는 것도 있고 참 독창적인 독자적인 문화, 간섭을 많이 받지 않으면서 우리가 독창적인 문화를 이것을 크게 발전시킬 수가 있었어요. 건전한 문화가 꽃필 수 있었어요. 그런데 고려로 와서 그 다음에 이조로 오면서 더 심해졌는데, 고려 말기는 건 원나라란 말이에요. 원나라는 몽고족이라는, 몽고족은 생각할 줄 모르는 유목민이요. 철학이 없어. 몽고족이라고 하는 놈은 그냥 싸움만 잘하고 말만 잘 탔지. 그래서 서구라파도 잠깐 동안 점령을 하고 침략을 하고 야단을 했지만은 그 사람들은 문화는 아무것도 없다. 그 사람들은 근본적으로 시베리아에 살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시베리아가 샤머니즘의 본고장이에요. 무당만 믿는 그런 사람들이었단 말이지. 모든 것을 그런 식으로 다 해석해버렸어. 우리나라도 사실은 핏줄이 약한 그런 줄이기 때문에, 그 몽고계통 그런 줄이기 때문에 그쪽으로 쏠리는 것이 그때 왕창 성했단 말이에요. 그래 고려 때는 밤낮 빌고 뭐하고 해서 목 교수 같은 사람은 말이죠. 목종배 교수 같은 사람은 또 엉터리로 말을 잘 꾸미기 위해서 고려시대 불교 대단하다. 수만 명이 모여가지고 스님들이 뭐 수만 명이 모여다 2만 명, 3만 명 모여가지고 신도들이 다 가지고 밥을 다 해서 밥 공양을 했단 말이지. 응? 그걸 반승이라고 그러는데 고려의 역사를 보면 말이지. 반승 3만, 반승 2만, 반승 5만 뭐 이런 거, 그 밤낮 무슨 법회, 무슨 법회, 무슨 법회, 밤낮 무슨 법회만 맨날 열고 있어요. 정부의 돈을 전부 그런 데만 쓰고 있었어요. 그럴 때 생긴 말이 뭐냐면 야단 법석이라는 말이 생겼다고요. 그 야단 법석이라는 말은 무슨 말이냐면 들에다가 단을 차려놓고 불단을 차려놓고 거기서 법을 말하는 자리를 마련했다. 그게 법석이지. 응? 근데 사실은 법을 진리를 얘기한 것이 아니라 거기서 야, 뭐 암견마, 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돌아가면서 그 뭐 무슨 뭐 시장 바닥처럼 야단 법석이 벌어졌다면 실제로, 응? 그 소동이 벌어져 버렸다면. 그러니까 아주 우스갯거리가 돼버려. 야단 법석이라는 게 좋은 게 아니라 참 창피스러운 광경이 생겼단 말이에요. 그때의 유물들이 무엇이 제일 많냐면 고려시대 유물들 제일 많은 게 뭐냐, 바깥에다가 이렇게 걸어놓는 불화가 많이 생긴 거예요. 이 괘불이라고 해가지고 바깥에, 그 방 안에 들어갈 수가 없으니까 바깥에다가 그거를 몽땅 또 다 일본 놈이 다 가져갔지. 절마다 다 찾아다니면서 임진왜란때 전부. 그래서 우리 고려의 불화가 몇 점 없습니다만은 조선조에 또다시 그거 만들었는데 조선의 불교는 무엇 때문에 이 영향을 받았냐면 아주 낭패가 되냐면 청나라라고 하는 이 망측한 나라예요. 중국의 청나라에 그 청국놈 하면 그건 정말 청국장 생각하듯이 시커먼 게 말이야. 응? 이 청국 사람이라는 게 호떡 장수지 그 뭐 무슨 뭐야 이 원래 중국 사람의 철학이라는 것은 프라그마틱 해가지고 잘 먹고 잘 사는 게 좋은 거예요. 참 그 사람들이 미륵보살을 갖다가 이렇게 배가 뚱뚱하고 입이 여기 이렇게 된 그 포대화상이라는 사람 모습으로 미륵화상을 바꿔놨으니 이게 옛날에 이 반가사유상을 말이야. 미륵부처라 그래. 절에 가보면 홍콩 같은데 절에 가보면 대만에도 그렇지만은 이렇게 배가 뚱뚱 참 보기 싫지. 그래가지고 이게 하고 웃고 있는 그런 걸 불상 대신에 갖다 놓고 있어요. 그게 미륵불이래. 이름 붙이기를. 내가 참 <clears throat> 그런 사고방식이 언제 생겼냐 하면 청나라 시대에 생겼단 말이에요. 참 불교가 이렇게 당하지 않을 수 없어서요. 고려시대에 맨날 야단법석만 했기 때문에 정도전이가 친 건 당연했다고. 정도전이 마땅하다고. 나는 그 불교가 다친 것이 좀 못마땅한 점도 있긴 했지만 정도전이가 얘기하고 있는 거 보면 그런, 만약에 불교가 그런 거라면 정도전이 옳다 이게. 그러나 진짜 불교는 그렇지 않았는데, 아는데 진짜 불교는 정도전이도 몰랐어. 정도전이가 진짜 불교를 알았더라면 대불운동을 안 했을지도 몰라요. 그러나 그 당시에 불교가 그냥 그 모양인 걸, 지금도 그 모양이듯이 그 모양인 걸 어떻게 하냐 말이야. 한용운 스님이 1910년에 조선 불교는 유신해야 된다 말이야. 차라리 머리 길러라 말이야. 장가를 가라 말이야. 뭐 독신 못 지키겠으면은 고기 숨어서 먹으려면은 아예 다 집어치워라. 그것이 중요하지 않다라고 부르짖은 지가 얼마나 오래됐어. 그때 한용운 스님의 그 조선 불교 유신을 여러분들이 읽어보시면 알지만 서문에 보면 말이지 하도 답답해서 해마 정말 목이 말라서 죽을 지경이라 말이지 안타까워서 그래서 내가 매화 한 그루 그림을 그려서 붙였다 내 앞에다가. 실제 매화나무는 아니지만은 그 매화 꽃 열매 달린 것을 상상하면서 그거 보면은 신물이라도 입에서 날까봐 목이 하도 말라서 말이야. 그 그림 보면서 좀 신물로라도 목을 좀 축이려고 매화 한 그루를 그려놨다라고 그러고 있어요. 참 그럴 정도로 안타깝게 소리 질렀는데 1910년서부터 지금 80년이 돼가는데 여전히 그 상태에 사실.
그러나 불교는 그럴 수는 없어. 불교가 참 불교가 멋있단 말이야. 응? 불교가 이 현대 이게 기독교로 맥힌 그 세상, 공산주의로 또 맥힌 그 세상, 공산주의가 이기는 것 같지만 기독교를 넘어뜨리고 그 세상, 이것을 아니 공산주의에서도 일부 좋은 얘기 한 것이 있고 기독교에 잘못된 것 좀 고친 것도 있고 기독교에도 또 좋은 것이 본래 것은 이제 그것을 끄집어낼 것은 있는데 전적으로 어느 것을 전부 배격한 것이 아니라 그 모든 것을 다 받아들여 가면서 잘못된 것은 고치고 잘된 것은 이끌어 나갈 만한 그런 포용력을 가지고 깊은 그런 사상을 가지고 있는 것이 바로 대승불교이기 때문에 이 대승불교를 아는 사람들이 많이 나타나기를 바래서 이 강좌를 하는 거란 말이에요. 이 대승불교는 틀림없이 내가 그랬단 말이에요. 이 대승불교를 알면은 여러 가지 대승불교를 따라가야만 우리들이 앞으로 정말 그 올바로 사는 그런 그 하나의 생활 철학을 우리 스스로 가지게끔 된다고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질문에 대해서 자꾸 이 질문 대답 안 할 수도 없는 그런 질문이기 때문에 그게 팽배해. 젊은 사람들이 그런 사람 조금 있지만은 이 세계, 우리가 그 안에 살고 있는 이 세계 자체가 이 법계로서, 법의 세계로서 이것이 궁극적인 것이다. 그것은 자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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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생겨서 사라지고 생겨서 사라지고 하면서 변화하면서 돌고 있죠. 마치 그 지구가 돌듯이 모든 것이 돌고 있어요. 다 돌고 있어요. 왔다가 가고 왔다가 가고 하면서 이제 그 하나의 비슷한 그런 겉모습이 유지되면 되는 가운데 이 세계는 그냥 그대로 하나의 그 법을 따라서 우리들에게 뭔가를 자꾸 깨달으라고 하면서 가고 있습니다. 이 법계도가 그것을 잘 표현했다고 했어요. 이렇게 질서정연한 그런 그 세계를 갖다가 이것을 화엄경에서는 법계 우의 연기라고 표현합니다.
연기, 이 세상 그것은 연기입니다. 인연 따라서 이루어진다. 이것을 먼저 생각해야 돼. 여기 이 도리에 어긋나는 것은 좀 잘못 생각한 거예요. 인연 따라서 부처님도 있고 보살도 인연 따라서 있어요. 인연 따라서 있다는 얘기는 자꾸만 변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변하지 않고 딱 고정불변한 것은 하나도 한순간도 없다는 얘기예요. 자, 여기에 이 원칙에 비추어 보면은 어떤 부처님이 따로 영원히 변하지 않는 상태로 있겠습니까? 어떤 보살님이 그렇게 있겠습니까? 어떤 세계가 그런 게 있겠습니까? 그런 건 하나도 없어요. 동쪽도 동쪽이라고 딱 정해져 있는 게 아니야. 동쪽도 자꾸 동쪽 이쪽인 동쪽이지만 동쪽으로 자꾸 가면은 또 동쪽은 더 저 먼 데 있어. 자꾸 이렇게 평면으로 돼 있지 않단 말이에요. 자꾸 가면서 서쪽이 옛날에 서쪽이라고 그러던 것이 동쪽이야 앞에 와 있었다. 태양이 한 군데 머물러 있지 않아요. 태양이. 그렇다고 태양이 뭐 무슨 뭐 동쪽에서 서쪽으로 갔냐 하면 그것도 아니야. 그 전체가 다 움직이다가 보니까 그런 그 규칙 속에서 이루어진 이 세상의 모든 것은 연기다. 그러니까 부처님 하는 거 부처님 안 계시지 않는데 이 비로자나 부처님이다, 뭐 무슨 뭐 석가모니 부처님이다, 법신불, 보신불, 화신불 그런 얘기를 어저께 말씀드렸지만은 그 부처님이라고 하는 존재가 없다는 얘기 아니에요. 그 부처님은 무외 연기인 거예요. 무외한 연기로서 존재하는 거죠. 무외한 연기라고 하는 얘기는 뭐냐면 연기, 이 사각형 도인이 잘 얘기하고 있듯이 질서정연하게 전부 다 이 하나하나 일곱자씩 일곱자씩 다 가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중간에 54번이나 90도 각도를 이루면서 구부러져서 매번 매번, 그러니까 그것은 결국 무엇을 말하냐 하면은 각각 개별적인 한 덩어리가 잠깐 동안 사는 그 덩어리지만 그 덩어리가 그 마음이라고 하는 것이 그 근본 원동력이 돼가지고 그 원동력과 원동력으로 이렇게 연결, 사람과 사람이 손을 맞잡고 사람과 물건이 손을 맞잡고 사람과 자연의 나무가 손을 맞잡고 이러면서 항상 좋은 관계를 유지해, 무애의 관계를 유지해 나가고 있어요. 무애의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래서 항상 합장하고 절하면서 배우는 자세, 선재동자의 그 자세를 통해서 가다가 보니까 그 간 길이 그냥 그대로 이렇게 질서정연한 멋있는 사각형이 돼버렸다. 아름다운 세계를 상징하는 그것이 돼버렸다. 이게 아름다운 세계가 나타난다. 어떤 마음가짐으로 무애를 만들 것이냐 하는 거, 무애라고 하는 거, 이게 참 중요한 얘기죠. 무애. 한용운 스님도 자기의 법명을 무애라고 했었어요. 현수막에다가 무애. 원효대사도 무애 노래를 불렀습니다. 아무 것에도 나는 걸리지 않는다. 나의 자신의 것에도 안 걸리고 바깥에 있는 내 주위의 것에도 걸리지 않는다. 아무 것에도 걸리지 않게끔 된다 하는 거. 걸리지 않게끔 됐다 그러면 내가 걸리지 않을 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에게도 지장을 주지 않게끔 됐단 말이야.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 사람이 있음으로 해서 뭔가 상처를 입는다든가 해를 입는다든가 그런 일이 없게끔 되단 말이에요. 그렇게 살라고 가르치는 것이죠. 걸리는 것 가운데 이제 어떤 것이 있느냐 하면은, 요즘날 그 삼귀 얘기할 때 맨 첫날 제가 말했잖아요. 생무의 자제, 그러니 귀명 진 시방 최승업변지 다 잊어먹었을 거예요. 맨 첫날 삼귀 하면서 부처님 불법승 삼보를 대승불교에서는 이렇게 얘기한다고 하면서 40페이지 그던가 반야심경 바로 그 있는 거기에 얘기를 한 일이 있습니다. 40페이지죠. 40페이지 한번 붙여보세요. 귀명 진시방 최승업변지 생무의 자제 구세대비상 급히 신체상 법성 진여해 무량공덕장 여실수행 등. 이게 이제 부처님에게 귀하고 법에 귀하고 승에 귀하는 그런 이 대승불교도들, 특히 여래장 사상을 얘기하고 있는 우리 모든 중생이 다 여래의 그 씨알로서 그 가능성을 가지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는 이 대승기신론의 맨 첫머리에 있는 원효대사가 극히 좋아하신 그런 귀절이죠. 거기 진시방 삼세제에 그걸 무슨 얘기했냐면 언제 어디에서나 가장 훌륭한 일을 하시고 그리고 두루 모르시는 바 없으시고 그 세출사행식이 무애자제하시며 그러면서 이 세상을 구제하고자 하시는 그냥 대자비에 넘쳐 흐르시는 분이시여 당신에게 목숨을 들어서 돌아갑니다 라고 했는데, 그때 그 부처는 그런 분이 과거에 계셨고 지금도 어디엔가 계시고 있어요. 대자연이 어떻게 보면 그렇기도 하고 또 우리 인간.